Have you seen anything at this point that gives you a high degree of confidence that the Wuhan Institute of Virology was the origin of this virus?
Yes, I have.
What gives you a high degree of confidence that this originated from the Wuhan Institute of Virology?
I can't tell you that. I'm not allowed to tell you that.
네, 방금 들으신 내용은요. 지난 4월 30일에 백악관에서 열린 기자회견 내용이었습니다. 폭스뉴스 기자가 우한 연구소에서 코로나19가 유래했다는 증거를 본 적이 있느냐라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질문을 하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이 당연히 있다라고 대답을 하고요. 기자가 다시 그렇게 확신하는 근거가 뭐냐라고 다시 질문을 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건 말해줄 수 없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이 코로나19의 우한 연구소 발언설에 힘을 실어주면서 정작 그 근거는 밝히지 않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 미중 갈등 속에서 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동대 국제지역학과 박원곤 교수 전화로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 코로나 사태가 불거지고 나서 발원지에 대한 논란이 계속해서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알려지기는 중국 우한 지역에서 시작됐다라고 얘기들을 다 하는데요. 정확한 기원은 지금 몇 가지로 나눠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가장 많이 얘기됐던 것이 우한 지역의 야생 동물 시장, 그러니까 화난 해산물 시장에서 발생을 했다라는 게 지금 가장 많이 받아들여지는 설이고요.
네.
두 번째는 방금 들었습니다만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나왔다. 근데 그것도 두 가지로 나눕니다. 중국이 의도적으로 바이러스를 조작하는 그런 과정에서 생긴 것이다라는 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연구를 하다가 뭔가 실수가 있어서 이제 밖 외부로 유출이 됐다. 이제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중국은 지금 또 나름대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미국 전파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인민일보가 얘기를 했었는데, 보도를 했었는데, 우한 지역에서 했던 세계 군인체육대회를 계기로 미군이 전파했다. 그런 얘기도 나오고요. 지금 최근에 중국 관영 매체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발생하기 전에 미국 등 다른 지역에서 시작됐을 가능성을 지금 집중적으로 제기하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발언설이 나오면서 논란이 더 있어 왔다가 최근에 더 뜨거워졌던 이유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때문이었거든요. 저희가 앞서서도 이 기자회견 내용을 잠깐 들려드렸는데 교수님께서도 이 기자회견 보셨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비슷한 얘기를 계속 해왔었고요.
네.
기본적으로는 중국이 끔찍한 실수를 저질렀는데 그 실수가 말씀드린 이제 두 가지 형태인데요. 하나는 중국이 초창기에 이런 정보를 은폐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 세계에 다 퍼졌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가 우리가 방금 들었던 이제 우한 연구소에서 유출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에 대해서도 증거 있다, 자기는 봤다라고 얘기를 했고, 더불어서 머지않은 미래에 알 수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요.
네.
아직까지 그런 증거를 우리가 이제 이른바 그 확실한 증거라고 불리는 smoking gun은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심지어 최근에는 보니까 진주만 공습 9.11 테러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그때보다 더 이게 나쁜 거다라고까지 비유를 하더라고요.
예, 표현이 점점 이게 확대되고 거칠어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6일 현지 시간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발언을 했죠.
네.
네, 이 의미는 코로나 확산이 사실상 미국에 대한 중국의 공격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여지를 지금 남겼다라는 거에서 조금 더 그 우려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도 이 우한연구소 발원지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고요. 하지만 근데 미국 내 다른 좀 인지도 있는 정부기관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런 우한연구소 발원지 자체에 근거는 없다라는 쪽에서 무게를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 배경에는 아무래도 대중국 강경파의 입김이 좀 어느 정도 작용을 한다. 특히 사위인 쿠슈너 선임부장관이 역할을 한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미국에서 매체 보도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라드 쿠시너 백악관 선임 고문, 그 사위죠.
네.
그 대중 강경책을 지지하고 있다. 반면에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 강경책에 대해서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다. 그런 얘기도 전해지는데요.
네.
말씀하신 폼페이오 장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굉장히 자신감을 갖고 우한 연구소에서 바이러스가 유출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표현도 썼죠. 거대한 증거가 있다.
네.
근데 최근에 하루 이틀 사이에 조금 입장을 선회를 했습니다. 한 발 물러선 그런 양상이고요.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유래설과 관련돼서는 확신할 수 없다. 근데 그럼에도 상당한 증거는 있다. 그러니까 거대한 증거에서 한 발 물러서긴 했는데 상당한 증거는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미국 정부 내에서 다른 사람들, 예를 들어서 마크 밀리 미 합참의장 같은 경우에는 증거를 보면 바이러스는 자연적인 것이지 인공적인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조작설은 좀 부인되고 있고요.
네.
앤서니 파우치 지금 맨날 나와서 했던 가장 전문가도 코로나가 인공적으로 또는 고의로 조작됐을 가능성 없다. 이제 그런 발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또 이 의문이 드는 점이요. 사실 미국이 이 코로나 사태 처음부터 중국을 겨냥을 하진 않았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2월까지만 해도 중국이 방역을 굉장히 잘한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입장을 180도 바꾼 거란 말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중국의 초기 대처에 대한 문제점이 본격적으로 확인이 됐죠.
예. 네.
이거 저는 상당히 이거는 근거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중국에서 2월 달에 나온 중국에서 쓴 논문입니다. 그 논문에 따르면 최초로 이 바이러스 환자가 나온 것이 11월 중하순이다. 근데 지금 중국 정부 당국이 최초 환자가 있다라고 발표한 것이 12월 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지금 6주에 이 문제가 있다라는 게 계속 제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6주 한 달 이상을 중국 당국이 은폐했다라는 것이죠. 더불어서 중국이 우한을 봉쇄한 게 1월 23일이니까 그 당시에 이미 그 우한 시민 중에 500만 명 정도가 중국 전역은 물론 세계 각지로 빠져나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국은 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거죠. 중국 정부 당국이 은폐 축소를 했기 때문에 이게 전 세계로 퍼졌다라는 그런 문제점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정치적인 목적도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대선 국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네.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조 바이든 민주당 사실상 후보죠와의 그 경쟁에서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중국을 때린다라는 것은 상당히 미국 국민들한테는 지지를 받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바이든 후보조차도 중국에 대해서는 강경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을 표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정치적인 목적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역시나 좀 시선을 외부로 돌리려는 그런 의도가 좀 큰 것 같고요. 아무튼 발원지에 대해서 논란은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발원지 조사 자체에 대해서는 WHO에서 어떻게 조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예, 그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WHO에서 사실은 더 빨리 했어야죠. 이 발원지와 최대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 국제기구인데, 근데 문제는 이미 많이 얘기가 됐습니다만 WHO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WHO를 중국과 같이 묶어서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서 조사가 되더라도 과연 이것이 얼마만큼 객관성을 보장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유럽 연합이 그 독립 조사를 요구하는 그런 입장을 또 그런 지금 그 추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히려 유럽 연합이 하면 조금 더 객관성을 보장받을 수 있겠죠.
네. 근데 지금 미국도 본인들 중심으로 한 국제조사단 꾸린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동맹국들이 좀 지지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근데 문제는 미국 조사단만을 갖고 중국이 그것을 과연 수용할 것인가. 그리고 더불어서 WHO도 마찬가지고 말씀드린 유럽연합의 조사단도 마찬가지고 정말 중국이 전체를 다 지금 열어서 공개를 할 것인가. 이미 중국 당국은 조사받을 이유가 없다. 그렇게 지금 밝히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런데 저희 뭐 일반 시민 입장에선 약간 또 이 부분에서 의문이 드는 게 그러면 이 발원지를 조사할 때 어느 쪽에 신빙성을 더 둬야 되나?
예.
그러니까 유럽연합이 만들고 미국까지 만들면 어느 기관에서 조사하는 것이 가장 신빙성이 있을까? 이 부분도 사실 좀 의문이 들거든요.
뭐 가장 좋은 것은 말 그대로 국제조사단이 구성이 되는 거죠. 이전 같은 경우에는 WHO가 주축이 돼서 미국 조사단, 뭐 유럽 조사단, 뭐 심지어는 우리 한국 조사단도 들어갈 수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대표성을 가진 조사단을 만들어서 들어가서 하는 거고요.
음. 네.
우리가 이거 지금 그 우한 지역을 조사를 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뭐 중국의 책임론을 묻는다라기보다는 이 기원과 확산 경위를 정확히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이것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실마리를 찾는 일종의 부검을 원하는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 안타깝게도 이것이 상당히 정치 쟁점화가 돼버렸습니다.
네. 음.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조사단이 구성이 돼서 중국을 가서 하더라도 여전히 뭐 그것에 대한 신빙성은 계속 뭔가 우려가 제기될 가능성은 여전히 있죠.
네. 교수님께서도 방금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사실 이 국제적 공중보건위기만큼은 정치적 논리가 들어가서는 안 되는 부분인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의 주장을 어떻게든 뒷받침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국제조사단을 만들 테니 다른 동맹국들은 좀 지지를 해줘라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다 보니 이 다른 나라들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미국 편을 들어야 되나 중국 편을 들어야 되나 이 부분에 좀 난감한 기색을 보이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지금 미중 간의 이런 그 논쟁이 일종의 패권 그 싸움으로 번지고 있다. 이미 시작이 됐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더불어서 굉장히 감정적으로도 미중 간에 부딪히는 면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폼페이오 장관이 계속 뭐 그 중국의 문제를 제기하니까 중국 관영 CCTV가 폼페이오 장관에 대해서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표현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동맹국, 한국도 포함합니다만 이 입장이 굉장히 곤란해진 상황이죠. 그래서 객관적으로 참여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이것이 정치적인 이런 미중 간의 갈등에 연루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다.
음.
그 최근에 혹시 뭐 보도가 됐습니다만 이른바 Five Eyes라고 해갖고 미국을 비롯해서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영어권 그 5개 국이죠.
예.
기밀 정보 동맹체인데 여기서 무슨 보고서가 나왔다라고 해갖고 그 국제사회의 주목을 끈 적이 있습니다. 그 보고서 내용을 보면 이제 중국 정부가 잘못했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바로 그 보고서가 또 잘못됐다라는 그런 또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만 보더라도 이게 얼마나 민감하게 정치적으로 지금 판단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뭐 그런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이제는 바이러스는 우리가 같이 끌고 가야 되는 부분이다. 앞으로 신종 바이러스는 계속 출몰할 것이고 변이도 계속 나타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발원지를 알아내는 작업 자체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 세계 정상들의 발언이나 대처를 보면 정말 과학적 필요성을 가지고 대처를 하는 건지 아니면 왜 이 대목에서 외교적 갈등으로 좀 비화가 되고 이걸 정치적인 논리로 자꾸 해석하는지 그러니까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안타깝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맞습니다. 매우 안타깝죠. 특히 미중 간에 말씀드린 이런 패권 경쟁 형태로 가는 것이 매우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이렇게 그 팬데믹이 왔을 경우에는 사실 미국과 중국 최강대국 둘이 협력을 해서 이 문제를 서로 간의 정보를 공유를 하고 그리고 이것에 대한 치료제나 백신 개발을 같이 힘을 합친다면 우리가 상당히 효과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었죠.
네.
그러니까 뭐 사실 이전에 있었던 에볼라라든지 사르스라든지 특히 에볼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역할을 미국이 상당 부분 했었습니다. 그 군대도 동원하고 아프리카에서 발생한 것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나서서 그걸 막았고 그 당시에 중국도 적극적으로 협력을 했었고요. 근데 지금은 그런 모습이 전혀 안 보이고 있죠.
네.
WHO 자체도 객관성을 잃고 사실 중국 편을 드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또 미국이 중국을 공격하니까 중국도 미국을 받아치는 그런 상황이 오고 있어서요. 심지어는 중국에서는 요즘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폼페이오 장관이 이 우한 바이러스, 중국 바이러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중국은 트럼프 팬데믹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참 안타까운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트럼프 대통령도 이에 맞서서 중국에 벌을 줄 방법은 많다, 이런 말까지 하는 걸 보면 앞으로 관세라든지 미중 합의 이런 것들도 진척이 없이 깨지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까지도 나올 정도더라고요.
가능성을 지금 배제할 수가 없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발언을 했습니다. 중국의 코로나19 확산에 책임을 묻기 위해서 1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200조 원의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물론 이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그 일종의 중국을 미국의 어떤 법정에 세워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나오는데 그건 국제법상 주권 면제의 원칙에 반하기 때문에 쉽진 않죠. 그렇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런 모습으로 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보다 지금 더 걱정이 말씀하신 미중 합의입니다.
네.
1차 미중 무역 협상이 타결이 됐는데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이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2주간 미중 무역 협상의 이행 여부, 중국이 얼마만큼 잘 이행을 하고 있는가를 검토하겠다.
이제 그 의미는 제대로 이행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 합의도 뭔가 파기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나타나는 현상을 보면 3월 중반부부터 중국이 미국산 대두 콩 수입을 지금 줄이는 모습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향후 2년간 2천억 달러를 중국이 미국산 상품을 사야 되는데 뭐 중국도 지금 코로나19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중국 내에서도 이 무역협정에 대해서 조정이 필요하다.
네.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몰아붙이고 있고 이것이 아마 큰 문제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동대학교 국제지역학과 박원곤 교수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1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잠시 뒤 2부 이어가겠습니다.